로봉아, 얼마 전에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온 빌리 잘 쓰고 있니?
당연하지. 완전 잘 쓰고 있다고.
오늘은 빌리에 관한 기쁜 소식 하나 알려줄 건데,
어떤 소식이야? 궁금해.
어떤 소식이냐면 바로 새로운 버전의 빌리, 레인보우 빌리가 나왔어.
요즘 번들에 레인보우 시리즈들이 많이 나오던데 레인보우 빌리도 나왔구나.
맞아. 장착하면 이런 느낌이라 좀 더 재미있는 빌리로 코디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프로필 사진에 넣어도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어.
꼭 얻고 싶다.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돼. 아직 안 눌렀다면 얻는 방법은 알려주는 링크로 접속하거나 마켓플레이스 캐릭터에서 빌리로 검색하면 되는데, 기간한정 무료 아이템이라 한국 시간으로 팔월 이십사일 오늘 오후 한 시까지만 무료로 얻을 수 있어. 이후에는 이백오십 로벅스에 판매될 예정이야.
시간이 별로 없네. 빨리 얻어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구매할 때 무료인지 꼭 확인하고 구매해. 그리고 새로운 무료 번들이 많이 나왔는데 오렌지, 블랙, 화이트, 블루, 레드, 퍼플 등 색깔별 스켈레톤 번들이 나왔고, 레인보우 헬장과 페인트 칠한 헬장 번들도 괜찮더라고. 그리고 골든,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에메랄드, 로블록시안 번들도 나왔으니까 이번에 같이 얻으면 좋겠지. 무료 유지씨 아이템은 빨리 없어지거나 로벅스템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으니까 영상 보자마자 바로 얻는 것을 추천해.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